따리라란 따리라란 두둔. <laughs>
야, 이거 완전 근접 촬영인데?
그렇지, 그렇지. 이거 그래도 광각이라 생각보다
오빠, 코털.
니 코털이 먼저야, 병신아.
아! 근데 자신 있어요?
할래?
오케이, 태안송강, 오케이.
<laughs>
태송. 김태송 씨.
오늘 1대1 매치거든요, 형님. 우리 연습생 대표 우리 정민수 프로님, 그리고 우리 솔라고 대표 <laughs> 헤드프로 김봉서 프로님.
아, 그건 아니고. 아, 오케이.
오늘 굉장히 재밌는 매치가 예상되는 가운데 제가 이렇게 중계를 하러 나왔거든요.
봉수.
네.
한번 파이팅 넘치게 쳐보세요.
절대 안 집니다. 절대 리얼로.
아, 이게
자, 그러면은 우리 내기랑 이거 플러스로 내가 지면은 뭐다 이런 거 뭐 있나? 가볍게?
지면
<laughs> 지면
내가 집안 청소한다 오늘.
그만큼 방이 더럽다 이 말인가요?
장난 아니지. 거의 뭐 쥐가 10마리 돌아다니지.
사실상 클럽만 봐서는 브리지스톤이 너무 압승인 것 같은데 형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니지, 아니지. 이게 작년 모델 신모델이거든.
<laughs> 작년 신모들.
작년 신모델이야. 주엽이가 준 거란 말이야. 백주호 프로가 준 거란 말이야.
백주 프로가 졌다.
지금 우주도 임마 에픽으로.
오케이, 오케이, 확인.
내 실력을 의심하지 않는다. 내 실력을 의심하지 않는다. 내 실력을 의심하지 않는다.
아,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확인.
잘못 말했다. 잘못 말했어. 내 실력을 의심해도 클럽을 의심하지 마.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속마음 확인. <laughs> 날씨가 오늘 좀 꾸리꾸리한데?
아, 너무 좋은데 날씨? 바람 안 불면 베스트 날씨인데.
처음 다른.
그치. 바람이 좀 관건이죠.
시뱅크에서 하도 쳐서 이런 바람 날씨 뭐 별거 아니죠. 이분은 전주를 갔다 온 사람이에요.
아, 형도 갔잖아요, 근데.
아, 갔다 왔죠.
저는 안 갔다 왔죠.
갔죠.
갔잖아.
저는 어디 갔어요?
베트남 갔잖아요.
베트남 7일 간 거예요? 아, 7일 뭐야?
7일.
4일 갔어요. 4일.
어쨌든 다녀오셨네요.
몇 달 갔어요?
저 2달 갔죠.
<laughs> 근데 격리가 있었지. 응.
자가격리를 거의 뭐 3주.
아, 그치, 그치, 그치.
이번에 간 거.
레슨만 1년.
아, 베트남에 이미지 트레이닝 많이 했겠네.
오, 샷. 그지?
그치?
10분도 보이고.
아마추어 이미지 트레이닝 해봤자.
아, 이거 아마추어 비하, 아마추어 비하.
아마추어 비하! 아마추어 비하!
인격 모독입니다.
야, 아마추어 비하.
인격 모독이에요.
와.
아니, 프로가 아마추어 비할 수도 있죠. 프로가 아마추어 비할 수도 있죠.
와, 이거 대국민이.
와.
<laughs> 이거 몇백만 아마추어가, 어?
아마추어 그럼 덤벼요.
<laughs>
와서 덤벼요. 아니, 전전년 3개월 갔다 왔으니까.
3개월? 갑자기 한 달이 들어갔대.
약간 이거 멘트, 이거 유행인 것 같아. 핸디 안 주네, 이거. 저번에도 이 부장님께서 핸디 안 주네, 핸디 안 주네 이걸로 거의 내가 봤을 때 15분 정도 분량 차지했거든요, 형님.
아.
아까 아마추어 그렇게 무시하더니.
그럼 이거 하자. 밤에 진 사람이, 오늘 진 사람이 저녁값까지 내기.
오케이.
혹시 그거 저 갑자기 먹어도 됩니까?
아, 방에 사가고 갈 거니까.
아, 오케이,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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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왜 그러지?
<laughs>
카메라 앞에 하고 지금 되게 약간
아니요? 자신감.
자신감이래.
이야. 와, 바람 진짜 장난 아니다.
파도 친다, 파도 쳐.
아, 추워라. 예. 아쉽게 안 나갔네. 아, 나갔어야 돼.
아, 근데 딱 나가는 공이었는데, 그죠?
그니까. 착하게 살았나 보네.
그러니까.
아니, 뻥 맞았어야 되는데. 아. 미안하다. 마크. 아니야, 진짜 그래. 아니, 해주시면 돼.
아, 제가 막 할게요.
네.
야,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그거는 진짜 리얼이잖아.
아, 그럼요. 국룰, 국룰.
그렇지, 국룰.
오케이. 어우, 진지해, 진지해. 어우, 진지해. 씹을지 마.
나 파했다.
아, 네. 한번 칠게요. 에. 네, 못 찾겠네.
아니다. 와, 진짜 리얼.
<laughs> 살 뻔했대.
아,
살 뻔했대.
진짜 살았어. 한 세 번, 두 번이면 살았어, 진짜.
이거 해저드 라인인데.
예? 아니, 말띠끼리 이색인데, 그러세요. 국물 따릅시다.
아, 오케이, 오케이.
너무 좋다. 야, 하나 줘봐, 그거. 줘봐, 그 원고 있잖아, 줘봐.
약간 골프 내용들이 저질인데요, 형님?
아, 이거 올리시면 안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이거
<laughs> 개쌉 저질인데?
구독과 취소가 나올 것 같은데.
이게 바로 이제 마음을 곱게 먹어야 된다는 거거든요. 예로부터 권선징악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예.
와, 아가리
악은 어떻게 해서든 망하게 돼 있거든요.
까지 그만해라.
예.
그러니까 나왔을 수도 있어, 사실 여기.
그러니까 아, 저 형 첫 홀 나가는 공이
<laughs> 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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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뛴다. <laughs>
알까는지 잘 봐야 되는데.
죽었대요.
마음을 다 주어도 친구가 없네. 사랑하고 싶지만 마음뿐인걸. 나는 개똥벌레 어쩔 수 없네. 손을 잡고 싶지만 모두 떠나가네.
언제 칠 거예요, 그래서?
아, 추워가는 거야.
아까 아마추어 비하하지 않으셨습니까?
너 할 때는 안 맞춰.
<laughs> 그 아마추어 비하 사과하시는 걸로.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이폰.
<laughs> 말렸네.
쪽팔린 줄 알아. 더블 더블로.
아니 형이 부끄러운 거지.
그치, 그치.
나는 티샷부터 꽂았는데 뭐.
뭐 좋은 말로 하면 의리가 있는 거고.
그치. 아주 괜찮은 형입니다. 아주 괜찮은 형.
그러니까 의리가 있는 거지.
예. 해안의 송강호, 태송, 예, 김태송 씨.
아, 태송, 태송, 태송.
왼쪽으로 나갔네. 드로우로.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아가리.
예.
입 다물어 주세요.
아, 누가, 예.
입이요. 입을 close 좀 해주세요.
아, 이 플러스요?
네. 집중을 좀 해야 되니까.
아, 예, 알겠습니다. 근데 형님 만만치 않게 시끄러우신데?
저 입으로 망한 사람인데
인정하십니까? 공태현 프로님?
거의 뭐 저의 버금가는.
입으로 지금
그죠? 아니,
입으로 망했어요. 입으로.
아니, 솔직히 거짓말 조금 더 보태면은 형님이 지금 여 3번 홀에 있는 거 연습장에서도 알 수 있어요.
어떻게 갔다고. 아, 그래요?
<laughs> 뭔 말인지 알죠? 데시벨이 거의 한 180 데시벨 정도.
잠시 카메라 좀 꺼주세요.
어디로 치세요? 아니 어디로 치세요?
본대로 갔다.
110m인데.
본대로 쳤어, 본대로.
아니. 나이스. 응.
엄청 세게 쳤어. 와. 저 안 들어갔으면 한 3발 갔겠다.
흰 하이.
아, 안 돼. 아, 뭐야.
완전 잘 쳤는데.
해주세요.
아, 이거 빼면 진짜 웃기겠다, 근데. <laughs> 저렇게 별쇼 다 했는데. <laughs> 빼면 진짜 웃기겠다. 한 발도 안 되는 거, 그죠?
이런 거 잘 안 놓치는 선수거든요.
그러니까 아, 이거 빼면 진짜 웃기겠어.
김동석 선수.
아, 벗. 아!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get into it because they would never understand.
<laughs> 아, 이거를?
샷!
와.
바로 샷! Oh my goodness.
와.
너무 아쉽다. 아, 당연히 저런 거 잘 안 빼시는 분이거든요. 아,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아쉽네요. 아, 잘 안 빼시는 분인데.
그의 초라한 뒷모습. <laughs> 도로와 하나가 돼요.
대한 송강호, 태송태송,
아, 이렇게 one up. 아.
나 말이야, 나 임마.
벙신, 벙커의 신, 벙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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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신.
그치? 벙커 빠졌네.
겨울이 맞듯이 바뀌었다고.
아, 방 가서요? 응? 방 가서.
반가서 굉장히 구타를 좀 많이 당할 것 같은데, 네, 미리 인사 남길게요.
네.
제가 부모님한테 잘
아, 네. 영상 편지 한번 부탁드릴게요. 3초 동안.
네, 어머니 아버지.
오케이, 여기까지.
아, 우리 형까지.
아, 여기.
예, 준비합니다.